산업혁명과도 같은 변화입니다, 이들에게는. 근데 여기에서 그들이 성공적으로 승리하면서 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집을 나와서 초막절이 되면 1년에 한 번씩은 꼭 우리 하나님 앞에 가족들이 함께 집을 나와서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가장 힘들었던 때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해내라는 거예요. 기억하라. 뭘요? 오늘 말씀? 예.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그랬습니다. 가장 풍성한 때, 우리가 좋은 것을 누릴 때 가장 힘들었던 때를 회상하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저도 그래요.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얼마나 막막합니까? 그리고 손에 들고 온 것도 없고 이제 새로운 시작, 정말 모든 것이 새로운 시작이고 때로는 거지 같은 삶을 살기도 하고 구걸 아닌 구걸을 하기도 하고 차별을 받기도 하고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고 정말 여러 가지 일들, 생명의 위협 속에서, 예, 제가 아는 우리 가까운 분은 우리 식당에서 일을 하시는데 또 강도를 만나셨어요. 총을 겨누는 일을 당하고 그 바닥에 엎드려지고, 예, 여러분 우리 이민 1세분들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까? 예, 한국에서 정말 대우받고 좋은 그 직책에 계셨던 분들, 아니 여기서 얘기해 보면요, 한국에서 잘 나가지 않으신 분이 단 한 분도 없어요. 한국에서는 다 잘 나가셨어요. 예, 감히 제가 만날 수도 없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미국 오셔서 완전히 완전히 다 시작하는 거는 청소도 하시고 뭐 식당에서 일도 하시고 웨이터도 하시고, 예, 여기 뭐 한국에서 유수한 대학 나와도 다 소용없어요. 여기 오면 다 이런 일부터 우리가 다 시작하고 밑바닥부터 다 시작하는 거잖아요. 한국에서 정말 뭐 수억 수십억 들고 오지 않는 다음에는 그렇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미국은 그래도 참 감사한 게 일한 대로 정직하게 그래도 기회가 돌아가는 나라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것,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기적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미국에도요, 수많은 홈리스가 지금도 거리를 나가면 거리에서 이 추운데 자고 있어요. 그런데 백인들이란 말이죠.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이란 말이죠. 물론 여러 가지 뭐 다른 환경들이 있습니다. 약물 중독이라든지 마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 경쟁 사회에서 우리 눈도 이렇게 찢어지고 조그맣고 또 능력도 없고 키도 작고 그런 사람들이 미국에 보내져서 얼마나 축복을 받았냐는 거예요.
우리 자녀를 이렇게 살릴 수 있을 만큼 복을 받았잖아요. 어떤 일을 하건 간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때 어느 때를 생각하라고요? 우리가 제일 힘들었을 때, 막막했을 때를 되새겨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를 겸손케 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초막을 짓고, 그리고 거기서 자녀들과 그때를 회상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이렇게 광야에서 헤맸댄다. 집도 없이 헤맸는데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목마를 때는 바위에서 샘을 내시고 배가 고플 때는 만나를 주시고 광야에서 또 메추라기를 먹여주시고 그러면서 우리가 40년을 발이 헤어지지 않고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우리가 건강하게 이 땅에 올 수 있었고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거란다. 여러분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감사절에 여러분 이런 시간을 가지셨나요? 우리 식구들이 모여서 참 어려웠을 때 우리 자녀들은 몰라요. 하, 그렇게 어려웠어? 뭐 먹을 게 없었어? 저 정말 눈물 젖은 빵 먹었거든요. 1불짜리 그 하와이안 브레드를 먹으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너무 돈이 없을 때 그거 마켓에서 사 먹는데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여러분 그런 어려웠을 때 우리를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자녀들과 나누시라는 거예요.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지금 누리는 게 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기억해내라. 그리고 educate. 함께 이것을 지켜 행하라는 건 뭐예요? 트레이닝을 시키라는 겁니다. 감사를 트레이닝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